제오 장 천상적 사랑의 기묘한 효과. 오. 사랑은 깨어있고 자면서도 숙면은 안 한다. 곤하여도 게으르지 않고 무서운 일을 보아도 요동치 않고 오직 활활 타오르는 불꽃과 같이 위로 솟아오르며 무사히 지나간다. 누구든지 사랑이 있으면 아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들을 것이다. 하느님께 말하기를 내 주시여, 내 사랑이시여, 당신이 완전히 내 것이요, 내가 완전히 당신의 것 이라고 하는 영혼의 뜨거운 사랑이 하느님의 귀를 크게 울리는 소리이다. 육. 제자의 말, 하느님의 사랑을 청하는 기도, 내 사랑의 품을 넓혀주사, 내 마음의 입으로써 사랑에 맛들이고 또 사랑에 녹고 사랑에 목욕하게 하여 주소서. 크나큰 열정과 경의로서 나 자신을 초탈하고 사랑에 잡히게 하여 주소서. 사랑의 노래를 내가 부르면서 나의 사랑하는 주님을 높은 곳까지 따르려 하며 내 영혼이 주님을 찬미하고 사랑의 노래를 읊음으로써 맞도록 하소서. 나는 주님을 나보다 더 사랑하려 하나이다. 이렇게 함은 주께로부터 발원하는 계명이 명하는 까닭이로소이다. 칠. 주의 말씀 사랑은 신속하고 참다우며 또 경건하고 쾌활하며 온화하고 용감하며 인내성이 있고 성실하고 지혜로우며 너그럽고 사내다우며 자기를 찾지 않는다. 누구든지 자기를 찾게 되면 그는 벌써 사랑에서 멀리 떨어지는 사람이다. 사랑은 모든 것을 두루 살피고 겸손하고 정직하며 또 유익함이 없고 경솔함이 없고 헛된 일에 관심하는 바 없고 담박하고 정결하며 한번 세운 뜻을 바꾸지 않고 고요하고 모든 오관을 다 지킨다. 사랑은 우서른에게 순명하며 지배를 잘 받고 자기를 천히 보고 얕보며 하느님께 대하여는 신심 있고 은혜를 갚으려 하고 하느님을 사랑할 정이 안 날지라도 괴로움이 없이는 사랑의 생활을 할 수가 없음을 아는 만큼 항상 하느님만 믿고 바란다. 팔. 모든 것을 참아 나갈 준비가 없고 사랑하는 이 뜻을 따를 준비가 없다면 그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이름이 마땅치 않다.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하는 이를 위하여 험하고 어려운 것을 다 달갑게 받아야 되고 무슨 역경을 당하든지 그를 떠나서는 안 된다.